제가 구도 한번 잡아볼게요. 정면에서 찍으면 얼굴이 커 보이니까 살짝 측면에서 찍을까요? 근데 두 개 나오시는데요? <laughs> 이렇게 해줘볼게요.
네.
아, 이거.
괜찮아.
그러면 한번 가보자. 출발하자.
이렇게?
아, 나 많이 무거울 텐데.
아니, 아니, 아니야.
저희는 카페를 갑니다.
아.
밖에 나왔습니다. 카페를 가고 있어요.
잠시만.
그 거꾸로 가면 될 거예요.
됐다. 지도로.
상당히.
응.
아, 근데 그렇게 뭔가 위험하지 않네, 여기.
그지?
괜찮네?
완전 완만해.
여기로 내려가면 되구나. 좋아하는 음식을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매운 음식을 좋아하고요. 마라탕과 떡볶이를 그래서 좋아합니다. 오빠는요? 히히. 에? <laughs>
네, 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?
오늘 날씨가 일단 너무 좋고요. 한양대를 두 번째로 와봤는데 용주님이랑 이렇게 투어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.
이렇게 부르고 고생시켜서 죄송한데.
네, 무겁진 않아요.
<laughs>
저랑 몸무게가 똑같다고 하시니까 전혀 무겁지 않습니다. 어떡해, 잘못 왔어. 절로 가야겠다.
뭐, 아직 진짜 저는 그게 모르는데 시선이가 지도 보고 잘 가고 있답니다.
에? 맞아요. 믿어주세요. 지나가겠습니다. 근데 이 바로 앞인 것 같은데요, 지도상에서는요? 지도상.
진짜 조금 체력 관리하고 있어봐. 여기를 어떻게 해야 할까? 아, 한번 끌어봐. 괜찮아요. 지도님 어떠십니까? <laughs> 많이 힘드시지 않습니까?
거의 다 왔습니다.
아까 카톡으로 한 마리 후회되지 않죠?
가볼게요.
우리 한번 해봅시다. 조금 험난하긴 하지만.
미안, 미안.
큰일 날 뻔했다.
오, 오, 오. 다시 지도를 봐볼게.
같은 거 보네? 한번 여기 찍어볼게.
응.
네, 저희가 한양대 거리에 왔습니다.
네.
뭐, 볼 게 많네.
진짜.
정말 고생했어.
살이 빠질 것 같은데요?
응, 응.
잠시만 이제 위치 한번 확인해 볼게요.
네.
먹어야 되나?
여기가, 뭔가 얼룩덜룩 많네.
오케이, 오케이.
여기야?
아,
자, 저희가 다 왔습니다.
우리 밖에 앉을까?
이거 엄마 보여주면 좋아하겠다. <laughs>
<laughs>
안녕. <laughs> 이거를 여기다 놓고. 진짜 고생했다. <laughs> 꼬리 어떻게 해서, 왜냐면 먹이 되니까 찍어줘.
오른쪽. 아,
이렇게. 아니요.
이렇게?
여기를 잡아주면 돼. 그렇게, 이렇게 어깨 등을, 그렇게 해주면 돼.
잡아. 아,
하나. 와, 진짜 땀 힘들었나 보네.
너무 더워. <laughs>
여기 잡아줘. 이렇게, 이럴 수 있거든.
아,
천천히.
잠깐만. 됐어?
됐다. 진짜 잘 찍고 있어?
응.
땀 많이 난 것 같은데.
괜찮습니다.
브이로그가 이런 거야. <laughs> 늘 고생했으니까 먹고 싶은 거 뭐예요?
<laughs> 오빠 뭐 먹고 싶어? 이렇게 봐.
다 골라. 오늘은 내가 쓸게.
응.
음료수? 에스프레소?
아,
오케이. 그러면 딱 음료수하고 디저트 먹고 싶은 거 고르면 돼. 나는 시원한 거 뭐 없나? 아는 게 있어. 난 말차라떼 이렇게 디저트 먹고 어디 있어?
여기에 없어. 여기에 없어.
이거 디저트 되고?
아니, 여기에 없어. 응.
아, 차라떼 시원한 거 먹. 응.
아.
이 길로 준비 완료됐어. <laughs>
와.
지금 이모 찍어줘. 찍어줘. <laughs> 오, 왜 크로플인가 이게? 처음 먹어봐. 오늘 아주 푸직해야지. 빠이. 아, 왜 맛있는가 했더니 직원분이 정말 잘생겼어요. 제 오래된 초딩 친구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안녕.
어떡해.
또 와, 영준아.
깔까? 자, 그때 재밌어요.
아, 진짜.
<laughs> 가방 좀 줄래? 여기다가 올려놔. 아, 혹시 이게 와이파이가 있어야 되는데, 아, 에그가 있구나.
아, 그럼 영수증. 안 써있어.
제가 말해봐.
잘 들리나요?
전에 인스타 사진 한번 찍어야겠어.
좋아.
인스타 감성 나오게 찍어줄게. 자, 예쁜 포즈.
하나 같이 찍을까?
아, 나도 찍어줄게. 너만 먹어?
아, 포크 줄게. 아니, 기다려.
<laughs>
<laughs>
나 입 작은 더 작게 잘라줘.
작게 잘라줄게.
잘라주는 모습이 아주 다정합니다.
먹어. 오빠 먹어도 돼. 더 작게 잘라줄까?
좋았어. 아, 실은 영상을 위해서 먹여주는 모습도 한 입. 아, 네, 잘랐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각자 먹자. 진짜 달달하다.
내거 음료 좀 맛있겠다.
커피 위에 아이스크림이 있어.
나도 그렇네.
맞아.
<laughs> 자, 이번 생에 운전하고 부릴 것 같아. <laughs> 시선이 운전면허 땄어?
나 운전면허 있어.
그 운전도 할 수 있어?
운전 예전에 한창 하고 다녔어.
오, 그럼 나중에 나 걸어다니면 바다 드라이브도 한번 시켜줄라?
좋지. 좋아, 좋아.
옆에서 그냥 따들어줄게. 라디오 해줄게. <laughs>
좋아, 좋아. 오빠, 이거 먹어봐.
아, 좋겠어.
오빠, 이거 먹어봐.
뭐야? 아, 여기 있어?
쿠키. 손으로, 손으로. 아니, 아까 그 친구분이
공짜로 줄 거야? 오, 나 공짜 좋아하는데.
공짜로 주셨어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, 친구. 민우가 고마워. 다음에 또 연락할게. 엄마한테. <laughs>
아,
엄마, 나는 깨끗하게. 엄마, 나는 한양대 바깥으로 나가는 게 오늘 지단이가 알려줘가지고 나와서 맛있는 거 먹고 있으니까 잘 되다.
안녕하세요. 실물로 한번 뵙고 싶었는데 네, 용주님과 엄청 오늘 재미난 하루를 보냈습니다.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놀러 올게요.
욕 안 했지? <laughs> 욕은 없네. <laughs> 네, 오늘 소감은 연인을 잃었지만 친구를 하나 얻었습니다. <laughs> 근데 오늘 있으니까 별로 신경 안 쓰여.
<laughs> 이미 깔끔하게 너무 잘 먹는데?
아, thank you. 근데 남기면 섭섭하니까 다 먹.
지명가.